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power supply에 대해서 잠깐 어, 알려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시간으로 영상 찍, 영상을 찍습니다. 어, power supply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두 가지의 어, 형태의 power supply 놔뒀는데요. 어, 좀 여기 보면은 영 볼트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플러스로는 삼, 육, 구, 십이 볼트에 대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입력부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변화가 없습니다. 그대로 이제, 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어, 바꿔도 상관이 없는 이유는 이거는 이제 에이씨이기 때문에 예, 상관이 없이 하되, 출력으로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마이너스가 영, 그리고 빨간색이죠. 예, 빨간색 플러스가 삼, 육, 구, 십이 볼트로 해서 연결을 해서 뭔가의 제어를 할 수 있는 어, 트랜스포머 변환을 시켜주는 변압기가 되고요. 자, 이런 형태도 있습니다. 앞에 전면부는 똑같습니다. 영, 삼, 육, 구, 십이의 출력 단자 부분이고요. 입력 단자 부분은 아까와는 조금 다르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영, 백십, 이백이십 볼트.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이 트랜스포머의 외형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실제 분해를 했을 때 어떤 모습이 될지, 그리고 그에 대한 transforming을 하는 그 과정이 어떤 형태의 transforming이 돼서 영에서 삼 볼트로 나오고 육 볼트로 나오고 구 볼트로 나오고 십이 볼트로 나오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해서 분해를 해봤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요게, 아, 트랜스포머를 잡아주고 있는 아웃 케이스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하부에 있는 요 하부의 단자가 요겁니다. 예. 시간상 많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분해를 해놨습니다. 예. 아, 자, 이렇게 분해한 결과 지금 이렇게 철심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어, 이렇게 이제 철심에 대해서 많은 이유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켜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개. 어우, 겁내 많습니다. 예, 겁내 많고요. 자, 이 상황에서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이 모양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 가운데 있는 부분이 이렇게 안으로 꽂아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꽂아줘서 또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꽂아지게 되고요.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가 층층이 이렇게 겹이 지는 겁니다. 이렇게 겹이 지고 요 조그만 사이에 얘가 철판이 또 들어가고 반대로 티귿자 모양이죠. 예. 이렇게 들어가고 또 여기에 얇게 들어가고 또 얇은 티귿자 모양의 철심이 들어가고 철판이 들어가고 또 이렇게 들어가고, 자, 이 상태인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실제적으로 내부의 어떤 모습을 봤을 때는 요 사이에서, 요 사이에서 이 지금 보시다시피 이 구리선이, 이 구리선이 요 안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전기가 흘러가는 거예요. 전기가 흘러가면서 이 철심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우리가 쉬었다시피 스물일곱 개의 철심이 있었어요. 스물일곱 개의 철심을 둔 이유는 이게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하나의, 하나의 두꺼운 그냥 철판떼기였다면, 철 뭉치였다면 어, 상당히 작업하기는 편할 겁니다. 하지만 얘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분해하는 것도 보면은 이 사이사이에, 사이사이가 절연이 될 수 있게끔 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었어요. 자, 그걸 이제 제가 하나하나 분해를 한 거고요. 자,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 일체형의 철심인 경우에는 와전류 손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즉 이제 우리가 어, 전자를 배우면 전동기나 이런 것들을 배우다 보면 히스테리시스에 대한 손실이라는 거를 아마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손실을 줄여주기 위해서 뭐 연철 또는 강철 또는 규소강판 이런 것들을 이제 쓰게 되는데, 좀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아무래도 규소강판이 어, 많이 이제 어, 전동기 쪽에서는 많이 쓰이게 되고요. 즉 이렇게 어, 하나의 뭉치의 그 철심이었다면은 어, 온도 상승으로 인해서 이 와전류가 만들어집니다. 와전류가 이제 유도가 돼서 그 와전류로 인해서 어, 온도 상승이 돼서 결국은 이제 전력 손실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이런 형태가 아닌 그 일체형이 아닌 여러 개, 지금과 같은 스물일곱 개의 얇은 철심, 철판 또는 철편, 그 뭐 절편떡 있죠? 예, 그런 것처럼 절편, 예, 그런 걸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얇은 철판을 겹쳐서 사용하게 되면 하나는 이 하나 전체에서 많은 열이 만들어지지만 얘는 요 하나에서만 만들어지다 보니까 열이 큰 거보다는 뭉치보다는 낱개가 덜 발생을 하게 되고요. 결론으로는 전력 손실을 줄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형태의 어, 철심을 여러 개의 겹겹이 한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겹침, 겹친 철심이다, 예, 또는 절편이다, 뭐 이런 형태로 이제 많이 얘기를 하게 되고요. 어, 즉 히스테리시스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설명을 드린다면은 어, 자화 이력 곡선 비에이치 곡선이라고 보통 많이 해요. 뭐 필기 문제에서도 많이 표현되는 부분이긴 한데 어, 자성체에 대한 재질에 따라서 그에 대한 그 비에이치 곡선의 기울기나 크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겹친 철심을 많이 쓰는 어, 그렇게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표현을 한다면 히스테리시스에 대한 그 곡선 비에이치 곡선 면적이 어, 면적에 따라서 그만큼 어, 면적이 크면 클수록 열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면적을 이 하나의 것이 아니라 이게 낱, 낱낱이 각각에 대한 상황이 만들어져서 히스테리시스 현상을 아, 작게 만들어줄 수 있다 보니까 에너지에 대한 전력 손실을 줄일 수 있다 보니까 이런 형태의 시동기든 발전기든 그와 같이 트랜스포머든 이렇게 어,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이 내부 구조에서 요 우리 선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좀 어, 분리가 좀 많이 돼서 잘 알아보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제가 이렇게 나름 쉽게 이렇게 볼게요. 자, 지금 어, 이거를 분해한 거예요. 이걸 분해했는데 여기 보면은 영, 삼, 육, 구, 십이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이렇게 어, 뒤집어졌네요. 자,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요 위에가 영, 삼 볼트, 육 볼트, 구 볼트, 십이 볼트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이 반대편에는 영과 이백이십인데 제가 작업을 하다가 아, 이쪽에 이제 부분은 이제 어, 끊어지게 됐어요. 예, 그거는 제가 이제 이따 분해를 하면서 하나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맨 끝에가 지금 요 부분이 십이 볼트였거든요. 여기 십이 볼트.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구리선이 나오게 됩니다. 자, 요거를 이제 하기 전에 한번 제가 말씀을 미리 드리면 구리선이 가장 긴 부분은 가장 긴 부분은 이와 같은 철심을 여러 번 더 많이, 더 기니까 더 많이 회전을 시키게 되면 꽈지게 되는 거예요. 감아지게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초등학생 때 보면 못에다가 구리선을 감고 전구를 이었을 때 구리선을 한 바, 한 바퀴 감았을 때 예를 들어서 일 볼트의 불빛이었다면 구리선을 이 철심에 두 바퀴 감은 상태에서 불을, 불의 밝기를 봤을 경우는 훨씬 더 높습니다. 전압이 높다 보니까 그에 대해서 불, 불에 대한 밝기가 더 세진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아마 하셨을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요즘, 어, 젊은 친구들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제 그런 형태처럼 얘가 많이 감으면 감을수록 이다 보니까 얘가 이제 십이 볼트가 돼요. 즉 구리선이 긴, 긴 부분이 가장 큰 전압을 갖게 되고요. 그 반대로 큰 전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구리선의 밀도나 그 굵기, 그에 대한 전체적인 비례해서 저항률도 가장 십이 볼트가 큰 게 가장 저항률도 큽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정비사 시험 볼 때 이 트랜스포머를 어, 테스트를 하고 테스트를 하는 데 있어서 절연 저항과 권선 저항이라는 걸 하게 돼요. 뭐 이제 절연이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아까 보여줬듯이 이 외부하고 이 내부하고 이 전선하고 잘 절연시켜주는, 쉽게 얘기하면은 어, 전기가 통하지 않는 상태가 잘 유지가 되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하는 게 절연 저항이고, 권선 저항이라는 거는 권당 영과 삼, 육, 구, 십이에 대한 권당 저항값이 일정하게 배율로 나오게 되는, 뭐 백 퍼센트 뭐 배율이 딱 맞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근사치하게 배가 넘어가요. 예를 들어서 영하고 삼 했는데 이 옴이다. 그러면 삼에서 육 하면은 사 옴 되고 그 다음에 올라가고, 그런 형태로 해서 배율이 어, 증가되는 것처럼 그에 대해서 이게 그걸 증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한번 풀어볼게요. 제가 일 차적으로 한번 풀었다가 다시 이렇게 감은 상태인데요. 자, 여기가 이제 십이 볼트였고요. 자, 쭉 풀어볼게요. 잠깐만요. 이게 의외로 선이 되게 많이 감겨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느 정도 일 차적으로 구 볼트까지 어, 풀어봤다가 지금 이제 다시, 어, 영상을 예, 이해를 도움을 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지금 다시 감았다가 다시 이제 지금 풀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요. 구 볼트까지는 쉽게, 예, 쉽게 이렇게 풀려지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편하죠? 예, 사람이 머리를 써야 됩니다. 머리는 액세서리가 아니다. 그죠? 자, 어, 여기 나왔어요. 지금 구 볼트 위치 포인트 나왔거든요. 지금 구 볼트하고 여기 지금 보이시는 요 위치가 십이 볼트짜리였어요. 근데 이게 보시다시피 하나로 연결이 돼 있어요. 하나로. 네, 하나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한번 감아 볼게요. 엄청 많이 나옵니다. 와우. 자, 어, 이렇게 다 끝났는데요. 지금 여기 아래에 보면 단자에 구와 십이 볼트가 있는 위치 하부 쪽에 있는 거는 지금 방금 예, 다 분리가 완료가 됐어요. 그 다음이 다음 순차, 길이의 순차의 전압에 대한 차이의 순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육 볼트 위치겠죠. 보시다시피 지금, 어, 조금 얘가 이제 교차가 돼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가 영, 삼, 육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선을 지금 테이프로 지금 고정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거는 실제 여기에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거를 자, 분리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또 이어져 있죠. 자, 여기서부터 다시 지금 여기가 이제 육 볼트였으니까 육 볼트의 길이는 구리선이 그렇게 많이, 어, 십이보다는 훨씬 적게 길이가 적으니까 결론은 저항은 같이 적어지, 적어져야 맞는 얘기겠죠. 어, 여기는 생각보다 잘 풀리네요. 처음에 십이하고 구 볼트 위치에서 할 때는 이게 잘 안 풀렸었거든요. 예, 어, 점점 나옵니다. 자, 이제 다음 순으로는 삼 볼트가 되겠죠? 자, 얼추 다 나온 것 같은데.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삼 볼트의 위치에서 지금 다음에 삼 볼트 단자를 확인을 했습니다. 또 역시 연결이 될 수 있게끔 테이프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테이프를 띄고, 예, 띄고, 자, 이렇게 삼 볼트의 단자 포인트 이어서 영 볼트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어휴. 자, 이렇게 해서 끝이 됐습니다.
이렇게 많아요. 와, 영 볼트에서부터 영 볼트에서부터 십이 볼트까지 이렇게 분리를 했을 때 이 상황이 됩니다. 자, 상당히 많죠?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트랜스포머를 어, 어떤 그림상으로 봤을 때 보면, 트랜스포머에 보면 일 차와 이 차의 기반으로 되어 있어요. 마그네토 보면 교류 발전기라고 해서 마그네토의 일 차 회로와 이 차 회로, 즉 일 차에서 승압돼 가지고 브레이크 포인트가 떨어지, 떨어지면서 이 차로 넘어가면서 어, 승압이 돼서 바로 이제 distribu, <clears throat> distributor를 통해 가지고 어, 브레이크 포인트, 아, 저기 스파크 플러그로 어, 전압을 인가시켜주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얘가 현재 출력 단자 쪽에 있는 구리선은 지금 현재 다 제거가 된 상태예요. 그러면 이 안에 지금 보시다시피 절연이 되어 있습니다. 절연 테이프로 해서 다 절연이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안에는요, 이 방금 분리한 권선에 해당되는 구리선보다는 더 얇은 구리선이 이 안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어, 시작점의 테이프를 위치를 잘 봐야 아, 구리선이 어, 안 끊어지기 때문에 조심히. 예. 와우, 이쁜데요? 어떠세요? 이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근데 여기 이제 제가 작업을 하면서 끊어 먹었던 아주 얇은 구리선이 참 찾기가 어렵네요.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엄청 얇아가지고요. 이게 거의 안 보이네요. 아, 예. 어, 지금 안 보이니까 어느 정도로 얇은지 한번 망가진 거 생각하고, 자, 요 정도예요.
느낌 오세요? 예. 굵기 차이가 다르죠? 예. 자, 이게 이렇게 얇은 구리선이 엄청 많이 감겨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 바퀴 돌렸을 때 철심에 얘가 이 철심이 이렇게 들어가고, 그죠? 반대로 또 얘가 이렇게 들어가고, 또 위에 겹쳐서 들어가고, 또 위에 겹쳐서 들어가고, 또 겹쳐서 들어가고, 겹쳐서 들어가고, 겹쳐서 들어가고, 겹치는 판과 판 사이에는 항상 절연을 처리를 합니다. 절연 처리를 해서 지금 이 얇은 판은 예, 작업하기 어려우니까 아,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그런 방법으로만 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모양이 이 모습이에요. 그냥 케이스에 겉에 아웃 케이스를 끼워놓은 이 상태가 되는 거죠. 예, 이게 지금 이제 트랜스포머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철편에 철심에 구리선이 한 바퀴 돌아가고 두 바퀴 돌아가고 한 바퀴 돌아갔을 때 일 볼트면은 이백이십 바퀴, 예를 들어서 이백이십 바퀴 돌았으니까 이백이십 볼트가 나온다는 겁니다. 즉 시작은 영이고 끝은 이백이십이라는 거죠. 이게 입력이면, 인풋이면 이쪽 반대편으로 해서 나오는 게 아웃풋인 거예요. 아웃풋에서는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분해한 거 이 구리선처럼 영에서 시작돼 가지고 첫 번째 길이만큼이 삼 볼트, 두 번째가 육 볼트, 세 번째가 구 볼트, 네 번째가 십이 볼트의 길이, 구리선의 길이만큼 철심으로, 어, 철편으로, 철편이 구리선이 그만큼 많이 감아져 있기 때문에 전압값 또한 증가하고 동시에 저항값 또한 전압이 커지면 커질수록 저항값도 증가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어, 트랜스포머에 대한 내부 구조도 배웠고요. 어, 이와 같이 철심이 왜 이렇게 낱장으로 여러 개가 겹쳐져서 만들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그 다음에 뭐 브이에이치 자기 이력 곡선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같이 동시에, 또는 전동기, 직류 전동기에 대한 어, 그런 내용들도 같이 해서 내용을 같이 이해를 해봤습니다. 어, 어, 여러분들이 이 내 영상을 보고 어, 공부 지식을 쌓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